안녕하세요, 여러분. 사실 이렇게 영상으로 제 이야기를 남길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그런데 최근에 제 인생에 정말 큰 변화가 찾아왔고 이 이야기를 여러분과 나누고 싶어서 이렇게 용기를 내보게 되었습니다. 저는 평범한 직장인이었습니다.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서 출근하고 저녁 늦게 퇴근하고 주말에는 밀린 집안일과 피로를 풀기 위해 하루를 보내는 그런 삶을 살아왔습니다. 제 인생이 이렇게 바뀔 줄은 정말 몰랐어요. 그날도 평범한 금요일이었습니다. 금요일 저녁 일주일 동안 쌓인 피로가 온몸에 가득했지만 그래도 금요일이라는 사실 하나만으로 기분이 좀 나았던 기억이 나네요. 퇴근하고 집에 도착해서 가장 먼저 한 일은 씻는 거였어요. 하루 종일 일한 피로를 씻어내고 싶었거든요. 샤워를 하고 나니 냉장고가 텅텅 비어 있다는 게 생각났습니다. 주말을 앞두고 있었고 집에 먹을 게 별로 없었어요. 그래서 편한 옷으로 갈아입고 근처 마트로 장을 보러 나섰습니다. 마트로 가는 길 복권 판매점이 유난히 눈에 들어왔습니다. 사실 저는 일주일에 한 번씩 로또와 스피또 복권을 조금씩 구매하곤 했거든요. 큰 기대를 하고 산 건 아니었습니다. 그냥 작은 희망을 사는 거죠. 만 원, 이만 원 정도의 작은 희망 말이에요. 그날도 그랬습니다. 복권 판매점 앞을 지나가다가 오늘도 하나 사볼까 하는 마음이 들었어요. 그래서 로또 복권 만 원어치 그리고 스피또 이천 복권 만 원어치를 샀습니다. 총 이만 원이었죠. 복권을 사고 마트로 향했습니다. 장을 보고 집에 돌아와서는 물건들을 정리하고 간단하게 저녁을 먹었습니다. 복권은 가방 속에 그냥 넣어두었어요. 그렇게 일주일이 흘렀습니다. 일주일이라는 시간이 빠르게 지나갔어요. 그 일주일 동안 저는 평소처럼 출근하고 퇴근하고 밥 먹고 자고 그렇게 하루하루를 보냈습니다. 특별한 일은 없었어요. 아, 그런데 사실 그 일주일 동안 제 마음속에는 하나의 생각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회사를 그만두고 고향으로 돌아갈까 하는 생각이었어요. 오랫동안 서울에서 직장 생활을 하면서 많은 것을 얻었지만 동시에 많은 것을 잃기도 했습니다. 건강도 예전 같지 않았고 정신적으로도 많이 지쳐 있었어요. 부모님은 이미 돌아가셨습니다. 두 분이 살아계실 때 제대로 효도를 하지 못했다는 게 늘 마음에 걸렸습니다. 그러던 중 다음 주말이 왔습니다. 토요일 오후였던 것 같아요. 집에서 쉬고 있는데 문득 지난주에 산 복권이 생각났습니다. 가방에서 복권을 꺼냈어요. 로또 복권과 스피또 이천이 있었죠. 먼저 스피또 이천부터 긁어보기로 했습니다. 저는 천천히 긁기 시작했어요. 사실 큰 기대는 안 했습니다. 복권을 사고 당첨된 적이 거의 없었거든요. 그런데요, 첫 번째 복권을 긁었는데 평소와 다른 느낌이 들었어요. 어? 숫자가 맞는 것 같은데?
다시 한번 천천히 확인해 봤습니다. 심장이 빨리 뛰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맞나? 믿을 수가 없었어요. 제가 본 게 맞다면 이건 일 등이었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다시 한번, 아니 세 번, 네 번을 확인했어요. 맞았습니다. 일십억 원 당첨, 일십억 원 당첨, 총 이십억 당첨. 하지만 여전히 믿기지 않았어요. 그래서 스마트폰을 꺼내서 복권에 큐알코드를 찍어봤어요. 큐알코드를 찍고 몇 초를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화면에 메시지가 떴습니다. 일 등 당첨. 그 순간을 어떻게 설명해야 할까요? 기쁘다는 말로는 부족한 것 같아요. 그냥 온 세상이 멈춘 것 같았습니다. 손이 계속 떨렸습니다. 복권을 꽉 쥐고 있었는데 손에 땀이 나더라고요. 그때 문득 돌아가신 부모님 생각이 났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기쁜 순간에 제일 먼저 떠오른 건 부모님이었어요. 특히 어머니가 생각났습니다. 어머니는 제가 서울에 올라와서 고생하는 걸 항상 걱정하셨어요. 어머니가 돌아가시기 전 마지막으로 뵀을 때가 생각났어요. 고생 많았다. 이제 그만 힘든 일하고 편하게 살아라 하고 말씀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복권을 손에 쥐고 앉아서 한참을 울었던 것 같아요. 어머니, 아버지가 저에게 복을 주신 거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살아계실 때 제대로 효도하지 못한 딸에게 그래도 하늘에서 이렇게 도움을 주시는 것 같았습니다. 한참을 그렇게 앉아 있었습니다. 조심스럽게 복권을 봉투에 넣어서 안전한 곳에 보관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앉아서 생각에 잠겼어요. 이제 어떻게 해야 하지? 제일 먼저 떠오른 생각은 대출금 상환이었어요. 저는 집을 사기 위해 대출을 받았었거든요. 몇 천만 원의 대출이 있었고 매달 이자와 원금을 갚느라 힘들었습니다. 그 부담이 정말 컸는데 이제 그걸 한 번에 갚을 수 있다는 게 믿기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으로 생각한 건 집을 사는 거였어요. 고향으로 돌아갈 거니까 고향에 작은 집을 하나 사는 거죠. 그리고 나머지 돈은 천천히 계획을 세우기로 했어요. 급하게 결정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월요일이 되었습니다. 회사에 출근했어요. 평소처럼 지하철을 타고 출근했는데 그날따라 모든 게 다르게 보이더라고요. 이제 곧 이 생활과 작별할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며칠 후 복권 당첨금을 수령했습니다. 절차를 거쳐 당첨금이 제 계좌로 입금되었어요. 세금을 제외한 금액이었지만 충분히 큰 돈이었습니다. 그 순간 또 한 번 눈물이 났습니다. 이제 정말 현실이 된 거예요. 회사에 사직서를 냈어요. 한 달의 인수인계 기간을 거쳐 퇴사를 했습니다. 퇴사하고 나서 제일 먼저 한 일은 대출을 갚는 거였습니다.
은행에 가서 대출금을 전액 상환했어요. 한 번에 나가는 돈이었지만 전혀 아깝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시원했어요. 다음으로는 고향의 집을 알아보기 시작했어요. 몇 군데를 둘러봤고 마음에 드는 집을 찾았어요. 크지는 않지만 깨끗하고 조용한 동네에 있는 집이었죠. 계약을 하고 집을 샀습니다. 제 명의로 된 집, 완전히 제 소유의 집이 생긴 거예요. 서울의 전세를 정리하고 고향으로 이사를 했습니다. 오랜만에 밟는 고향 땅이었습니다. 공기가 달랐어요. 서울의 탁한 공기와는 다른 맑고 깨끗한 공기였죠. 새 집의 짐을 풀면서 새로운 삶을 시작했어요. 처음 며칠은 적응하는 게 쉽지 않았습니다. 그동안 서울에서 바쁘게 살다가 갑자기 한가한 생활을 하려니 어색했거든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익숙해졌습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동네를 산책하고 천천히 아침을 먹고 책을 읽거나 음악을 듣거나 그냥 멍하니 앉아있기도 했어요. 서울에서는 한 번도 해보지 못한 일들이었죠. 고향 친구들도 만났어요. 오랜만에 보는 얼굴들이었는데 모두 반갑게 맞아주었습니다. 친구들과 소주 한잔하면서 그동안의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복권 당첨 사실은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았어요. 그냥 평범하게 조용히 살고 싶었습니다. 고향에 정착한 지 몇 달이 지났습니다. 이제는 완전히 적응했어요. 매일 규칙적으로 생활하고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동네 뒷산을 산책해요. 한 시간 정도 걷다 보면 몸도 마음도 가벼워집니다. 건강도 많이 좋아졌습니다. 서울에 있을 때는 항상 피곤했고 소화도 잘 안 됐는데 이제는 그런 증상들이 다 사라졌어요. 잠도 잘 자고 밥도 잘 먹고 스트레스도 거의 없으니 당연한 일이겠죠. 하고 싶었던 일들을 하나씩 시작했어요. 첫 번째는 봉사활동이었습니다. 동네 복지관에서 자원봉사를 신청했어요. 일주일에 두세 번 몇 시간씩 어르신들을 돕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봉사를 하면서 느낀 게 있어요. 돈보다 중요한 게 많다는 거죠. 어르신들이 고맙다고 말씀하실 때, 활짝 웃으실 때 그런 순간들이 저를 행복하게 만듭니다. 부모님 생각도 자주 합니다. 봉사활동을 하면서 부모님 또래의 어르신들을 만나면 특히 더 그래요. 살아계실 때 더 자주 찾아뵙고 더 잘해드릴 걸 하는 후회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와서 후회해봐야 소용없죠. 대신 다른 어르신들에게 잘해드리는 것으로 조금이나마 속죄하는 마음입니다. 두 번째로 시작한 일은 취미생활이에요. 사진 촬영을 시작했어요. 카메라를 하나 샀는데 입문자용이었습니다.
동네를 돌아다니면서 예쁜 풍경들을 찍어요. 사진을 찍으면서 세상을 다르게 보게 되더라고요. 독서도 많이 하고 있어요. 서울에서는 책 읽을 시간이 없었는데 이제는 매일 책을 읽습니다. 도서관에 자주 가요. 조용한 도서관에 앉아서 책을 읽으면 마음이 평온해집니다. 주로 소설을 읽는데요. 다른 사람의 인생 이야기를 읽으면서 많은 걸 느껴요. 요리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서울에서는 주로 외식을 하거나 배달 음식을 먹었는데 이제는 직접 요리를 해요. 유튜브를 보면서 레시피를 배웠어요. 실패도 많이 했지만 그것도 재미있더라고요. 이제는 제법 요리를 할 줄 알게 됐어요. 직접 만든 음식을 먹으면 뿌듯해요. 정원 가꾸기도 시작했어요. 집에 작은 마당이 있거든요. 거기에 텃밭을 만들었습니다. 상추, 고추, 토마토 이런 채소들을 심었어요. 씨앗을 뿌리고 매일 관찰했어요. 며칠 후 작은 싹이 나왔을 때의 감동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직접 키운 채소로 요리를 해먹을 때의 기쁨이란 말로 표현하기 어려워요. 이웃들과의 관계도 좋아졌어요. 서울에서는 옆집 사람 얼굴도 모르고 살았는데 여기는 다릅니다. 다들 서로를 알고 지내요. 길에서 만나면 인사하고 안부를 물어요. 동네 어르신들은 저를 손녀처럼 대해주세요. 이런 게 진짜 이웃이구나 싶었어요. 계절이 바뀌는 것도 확실히 느껴집니다. 서울에 있을 때는 계절이 바뀌는 줄도 잘 몰랐어요. 하지만 여기서는 계절을 온몸으로 느낍니다. 봄이 오면 꽃이 피고 여름이 되면 햇살이 따갑고 가을에는 선선한 바람이 불고 겨울이면 눈이 내려요. 이런 변화들이 감동적이에요. 가끔 서울 생활이 그리울 때도 있어요. 편리했던 것들, 다양했던 문화생활. 이런 것들이 가끔 그립습니다. 하지만 지금 제 삶이 더 행복합니다. 느리지만 여유롭고 단순하지만 충만해요. 매일 아침 눈을 뜨면 감사한 마음이 듭니다. 오늘도 이렇게 평화로운 하루를 시작할 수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 부모님께도 자주 말씀드려요. 마음속으로요. 어머니, 아버지, 저 이제 행복하게 살고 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복권에 당첨된 게 행운이었을까요? 물론 그렇죠. 하지만 저는 이게 단순한 행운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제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기회였다고 봅니다. 돈이 인생의 전부는 아닙니다. 하지만 돈이 없으면 선택의 자유가 제한되는 것도 사실이에요. 이제는 경제적 자유를 얻었어요. 물론 엄청난 부자가 된 건 아니지만 적어도 생존을 위해 하기 싫은 일을 할 필요는 없게 됐습니다. 저는 운이 좋았습니다. 하지만 이 행운을 어떻게 사용하느냐는 제 선택이었어요. 돈을 함부로 쓰지 않았고 무리한 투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꼭 필요한 것들만 했죠. 대출 갚고 집 사고 나머지는 안전하게 보관하고. 진짜 행복은 다른 데 있습니다. 아침에 산책하면서 맑은 공기를 마실 때, 직접 키운 채소로 요리한 음식을 먹을 때, 이웃과 인사를 나눌 때, 이런 순간들이 진짜 행복이에요. 요즘 젊은 분들을 보면 안타까워요. 저처럼 힘들게 사는 분들이 많으니까요. 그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돈이 인생의 전부는 아니라고요. 물론 돈이 중요하긴 합니다. 하지만 돈을 벌기 위해 건강과 행복을 다 잃어버린다면 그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우리는 정말로 지금 하는 일을 계속해야 할까요? 다른 선택은 없을까요? 이런 질문들을 스스로에게 던져보는 거죠. 저도 그런 질문을 했어야 했어요. 더 일찍요. 하지만 늦게라도 질문하게 됐고 덕분에 삶을 바꿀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 계획은 특별한 게 없어요. 그냥 지금처럼 살 거예요. 매일 아침 산책하고 책 읽고 요리하고 봉사활동하고 사진 찍고 이런 일상을 계속 이어갈 겁니다. 혹시 좋은 사람을 만나면 결혼도 할 수 있겠죠. 하지만 급하게 찾지는 않을 거예요. 봉사활동도 계속 할 겁니다. 제가 가진 시간과 여유를 필요한 곳에 쓰고 싶거든요. 남은 돈은 의미 있는 곳에 쓰고 싶어요. 장학금이나 복지시설에 기부하거나 어려운 이웃을 돕거나 제가 받은 복을 나누고 싶습니다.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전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인생은 한 번뿐입니다. 지금 이 순간도 다시 오지 않아요. 오늘을 놓치면 영원히 놓치는 거예요. 그러니 후회 없이 살아야 해요. 물론 현실적인 제약이 있어요. 당장 모든 걸 바꿀 수는 없죠. 하지만 작은 것부터 시작할 수 있어요. 오늘 하루만이라도 내가 원하는 대로 살아보는 거예요. 그리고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나는 행복한가? 하고요. 만약 대답이 아니오라면 뭔가 바꿔야 해요. 여러분에게도 기회는 옵니다. 다만 그 기회가 어떤 형태일지는 모르는 거죠. 복권일 수도 있고 새로운 만남일 수도 있고 갑작스러운 깨달음일 수도 있어요. 중요한 건 그 기회를 알아보고 잡는 거예요. 저는 이제 행복합니다. 진심으로요. 매일 아침 눈을 뜰 때마다 감사해요. 여러분도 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 각자의 방식으로요. 중요한 건 자기 자신에게 솔직한 거예요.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인생에 행운이 깃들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행운을 놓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복권을 사시든 사지 않으시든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매일매일을 소중히 사는 거예요. 오늘이 내 인생의 첫날이라고 생각하고 오늘이 마지막 날이라고 생각하면서 살아보세요. 여러분 행복하세요. 그리고 용기를 내세요. 변화는 두렵지만 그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만드는 힘이 됩니다.